네, 나갈 준비 다 끝났고요. 오늘 원래 나갈 생각이 없었거든요. 근데 날씨가 너무 좋아서 한번 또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사실 계획이 없던 거였어가지고 급하게 계획을 짜봤는데 다른 도시에 한번 가보도록 할 거예요. 수비아코라는 곳인데 잘 알려지지 않는 곳이긴 해요. 근데 일본 음식 재료를 파는 곳이 있다고 해가지고 사야 될 게 또 있어서 한번 겸사겸사 가보려고 해요. 첫날에 보여드린 거랑 다르게 날씨가 정말 좋습니다. 네, 한번 버스 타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지하철을 타러 가야 되는데 한번 호주에서 지하철 이용하는 방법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도 지하철은 딱 한 두 번 타봤나? 그랬는데 우리나라랑 크게 다른 점은 없을 거예요. 네, 퍼스 지하철에 도착했는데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모르고 있으니까 어떤 외국인 분이 도와주셨어요. 물어보니까 처음에 기본 누르고 갈 역을 검색을 해야 된대요. 그래서 네, 수비아코 가니까 수비아코 station.
Service from platform 1 at all stations to Buccleuch Station.
이거 가지고 타면 되나봐요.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저는 여기 프리맨틀 라인으로 가야 돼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laughs> 여기는 뭐 따로 찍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들어가면 돼요. 이렇게. 지금 계속 앞으로 걸어가고 있는데 아마 저기인 것 같아요. 프리맨틀 미들랜드. 제가 아까 네이버로 검색해 봤는데 제가 타는 곳이 7번 플랫폼이래요. 오, 야, 1분 남았다. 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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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 아무것도 없네? 도착했는데 방금 출발한 것 같아. 여기 보시면은 수비아코 보이죠? 여기 맞게 온 것 같은데 에이씨, 괜히 뛰었네. 멍 때리고 있는 사이에 지하철이 와버렸어. 제가 탈 지하철인데요. 퍼스 지하철은 이렇게 생겼어.
To Fremantle, stopping at all stations.
신기한 거는 지하철도 버튼을 눌러야 열릴 거야. 아마도. 안 눌리면 그냥 지나가. 저는 세 정거장만 더 가면 되는데 지금 이제 한 정거장 왔어요. 여행 다닐 때는 구글 맵스만 있으면 진짜 전 세계 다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수비아코역에 도착했고요. 이제 목적지인 일본 재료 파는 마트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바람도 되게 많이 불고 되게 시원해요. 딴 세상 온 것 같아. 일로 가다 보면은 이 큰 마트가 모여있는 데가 있는데 여기 안에 입점돼 있나 봐요. 후지마트라는 곳이.
여기 마트가 다 있네. 이 안에 있나? 뭔진 모르겠지만 일단 그냥 한번 걸어가 볼게요. 미용실도 있고 수비아코 스퀘어. 아, 저기 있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여기 후지마트. 여기는 일본 식재료들 파는 곳이라서 다 일본 음식들. 호주가 참 살기 좋은 게 일본 사람 위해 일본 마트 있어, 한국 사람 위해 한국 마트 있어, 인도 사람들 위해서 인도 마트 있어. 좋네요. 일단 제가 살려는 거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Excuse me, I'm looking for this.
Looking for which one?
This.
The red one.
있나? 있는 것 같은데?
One or that one or that one.
Right this?
That one.
아, Thank you.
Okay.
찾았어. 카레 먹을 때 같이 먹는 음식인데, 한국에서 코코이치방이나 그런 데서 먹는 거 되게 저렴해. 2.65달러밖에 안 하네. 일단 사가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소스. 일본 과자들도 이렇게 있는데 딱히 끌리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술도 파네요. 술 맞나? 술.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 이쁜 거 진짜 많죠. 저게 작은 거는 컵인데 그냥 2달러씩 밖에 안 하고 이렇게 이쁜 거는 한 15달러? 어떤 걸 살까? 텀블러 엄청 이쁘죠? 이걸로 하나 사갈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물병 되게 귀엽네요. 각각 사면은 하나에 10달러인데 두 개 사면 15달러래요. 영어 잘하죠? 마음 바뀌어가지고 이렇게 3개 사기로 했어요. 여기도 무인결제 시스템이네.
Please scan it now. Use. Thank you.
Yeah.
Thank you. 일단은 오늘도 살 거 다 샀으니까 이제 집으로 돌아가지 않고 형이 오기까지 한 2시간 남아서 애플스토어 한번 구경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Excuse me? How can I go outside?
<laughs> That's not a ticket. That's your receipt, not the ticket. You have a ticket?
Ticket? No, I don't have ticket. 지금 퍼스 역에 도착해가지고 촬영을 하려고 했었는데 이제 나갈 때 티켓을 보여줘야 돼요. 거기 이렇게 지하철 직원분한테. 그래서 티켓을 보여줬는데 티켓을 뭘 제가 잘못 보았나 봐요. 그래서 확인시켜 주려고 핸드폰을 제 겨드랑이에 낀 다음에 지갑을 찾다가 떨궜어요. 그래서 지금 이 두 개를 연결하는 단자가 부러져가지고 지금 그냥 카메라로밖에 촬영이 안 돼. 이걸 떨어뜨려가지고 이게 휘었어. 휘었어, 휘었어. 그래서 연결이 안 돼요. 큰일 났네요. 아직 영상을 찍어야 될 날이 <laughs> 20일도 넘게 남았는데 큰일 났네요. 다행인 거는 그래도 핸드폰이랑 이 카메라 본체에는 이상이 없어서 천만 다행인데, 아, 왜 그랬지? 어쩐지 술술 잘 풀린다 했어. 일단 계획대로 애플스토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애플스토어에 도착했습니다. 한번 들어가서 구경 한번 해볼게요.
I would try the DJI store.
아, store?
Yeah, the DJI store is in Cannington at the Westfield Carousel Shopping Centre.
Ah. Yes. Yes. Ah.
They should have it. Or if not, they can at least order it.
Wow. Yes. Oh, thank you for kind. 이제 애플스토어 나와가지고 집에 갈 건데 애플스토어에서 뜻밖의 이득을 또 얻었어. 여기 애플스토어에 제가 쓰고 있는 카메라가 같이 팔고 있길래 그냥 물어봤거든요. 혹시나 해서 그 부러진 어댑터만 따로 파냐고. 근데 따로 그건 없는데 그 매장을 안내해 주셨어요. 그래서 내일 바로 당장 사러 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방금 보니까 케이블도 잊어버렸어요. 그래서 오늘 브이로그는 여기서 끝내야 될 것 같네요.